자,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8번 문제요. 집합의 포함관계, 집합 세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를 나타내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 지금 다 조건제시법으로 나타내어져 있어요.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네, 포함관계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원소나열법으로 일일이 다 나열해 주셔야 돼요. 자, 귀찮겠지만 우리 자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A 집합을 할 텐데요. 자, x가 마이너스 1이고 y도 마이너스 1이면 자, 세제곱 세제곱 하게 되면 얼마가 나오게 돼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0 나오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1 되니까요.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0이면 마이너스 1 나올 것이고, x가 마이너스 1이고 y가 1이면 마이너스 2가 나오겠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x가 0이고 y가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1이 나오겠고, x가 0이고 y가 0이면 똑같이 0일 테니까 0은 하지 말자. 자, x가 0이고 y가 1이면 마이너스 1일 테니까 요것도 우린 따로 하지 말고, 자, 이번에 x가 1이고 y가 마이너스 1이면 2 나오겠네요. 자, 집어넣고 지금 여기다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x가 1이고 y가 0이면 1이니까 이것도 하지 말고, 자, x가 1이고 y가 1이면 0이니까 이것도 하지 말자. 자, 그래서 A 집합의 원소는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0, 1, 2 이렇게 나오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 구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볼게. 자, B를 보시면 절대값 x인데요. x는 요게 들어가야 돼요. x의 원소래요. 자, 들어가게 되면 b는 바로 나올 거예요. 왜냐하면 0하고 1밖에 없겠죠. 절대값이니까요. 자, 그 다음에 C를 보시면 마이너스 2보다는 크고 2보다 작은 정수. 그러니까 얘는 다 들어가겠네. 마이너스 1, 0, 1.
자, 그러면 지금 포함 관계를 봤을 때 제일 큰 건 누굽니까? 네, A가 제일 크네요. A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A 안에 뭐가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네, C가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B가 포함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포함관계, 집합과 집합 사이의 포함관계를 나타내는 거, 요 표시라는 거, 요거, 그리고 요렇게 일일이 다 해줬어야 됐다라는 거. 자, 요거 하시면 크게 문제 푸는 데는 어려울 게 없었을 거다.